사월 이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찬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친일매국 파쇼 독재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북침 핵전쟁 연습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핵전쟁 혹은 만악의 근원 미군 철거하자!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지금 이 땅에는 전대미문의 핵전쟁 위기가 도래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전개되는 북침 핵전쟁 연습을, 핵전쟁 연습은 또다시 동족상잔의 비극을 재현을 불러, 불러오려 하고 있습니다. 북에 대한 전면전을 가정한 미남합동 북침 전쟁 연습 프리덤 실드가 지난 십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무려 십일 일간 최장기로 진행됐습니다. 이를 채 끝마치기도 전인 이십 일부터는 포항에서 미군과 해병대가 쌍용 상륙 연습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 년 만에 사단급 규모로 함정과 항공기, 상륙, 돌격 장갑차까지 무려 백오십여 대가 넘게 동원됐습니다. 또 그 사이 이십팔 일 미 핵항모 니미츠함이 부산에 입항해 미남합동 해상연습을 실시했고 삼십 일 미 공군 전략폭격기 비 오십 에이치가 코리아반도 인근까지 날아들었습니다. 미국과 미남만이 아닙니다. 일본 자위대까지 이 땅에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한미 양국은 쌍용 훈련에 이어 이번 주 초에 제주 남쪽 해상에서 일본 해상자위대를 끌어들여 미일남 대잠훈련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것들은 일부에 불과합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전쟁 연습은 계속되고 있고 전쟁의 그림자가 모두의 일상에 드리우고 있습니다. 이처럼 앞뒤 가리지 않고 전개되는 북침 핵전쟁 연습이 불러올 것은 제이의 한국전의 따름입니다. 멈출 줄 모르는 전쟁 연습이 전쟁으로 비화하는 것은 필연입니다.
핵전쟁 위기의 원흉인 친미친일 호전광 윤석열을 하루빨리 타도해야 합니다. 미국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미 핵전략자산 북침 전쟁 연습 따위를 구걸하는 윤석열입니다. 기어코 침략자 일본 자위대를 이 땅에 끌어들여 전쟁 연습을 벌이는 윤석열입니다. 매국은 국익으로, 애국은 간첩으로 둔갑시켜 친일매국, 친미호전, 전쟁 광기에 미쳐 날뛰는 윤석열을 타도해야 합니다. 우리 민중을 핵전쟁의 구렁텅이로 끌고 들어가려는 윤석열을 타도하지 않고서는 우리의 생명과 안전, 존엄과 미래는 있을 수 없습니다. 이제 침략 세력을 이 땅에서 쓸어버리고 친미친일 호전광 윤석열을 타도하는 투쟁에 우리 모두 떨쳐나섭시다. 민중민주당은 그 투쟁에서 우리 민중과 함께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네.